어린이집 간다! 뒤로 좀 가보세요. 어린이집 간다! 쭉쭉 올라가세요. 쭉쭉쭉쭉 쭉쭉쭉쭉. 그쪽 아니에요. 더 쭉 올라가세요. 쭉쭉쭉쭉 쭉 쭉쭉쭉쭉. 안녕. <laughs> 운동 가고 있어요. 오늘의 택배가 왔는데 한번 빠르게 풀어볼게요. 크레파스를 샀습니다. 쫑비 이제 어린이집 끝나고 오면 3시부터 저녁 시간까지 한 두세 시간 정도가 떠요. 그 시간에 이제 쫑비랑 놀아주는데 요즘은 날씨가 좋으니까 이제 밖에서 좀 산책하다 들어오기도 하고 집에 있는 장난감 같은 거 가지고 놀아주기도 하고 하는데 이것도 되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좀 장난감보다는 이런 걸 가지고 좀 많이 놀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따 오면 집에서 한번 같이 놀아보려고요. 짜자잔! <laughs> 이게 뭐야? 크레파스? 쫑비 원하는 색깔을 집어서 색칠하면 돼요.
검정을 고른다고?
그 많은 것 중에.
애기가?
<laughs> 어떻게 검정을 고르냐?
들어봐, 이거. 그러니까. 와!
예!
아, 흰색? 흰색을 한다고? 종이가 하얀데? 어, 그래, 한번 해.
검정 다음 고른 게 흰색이야.
그럼 네가 하고 싶으면 해.
응? 흰색은 안 나온다.
거기다가 칠한다고?
이게 그냥 일반 크레파스보다 좋은 점이 우선 이렇게 뚜껑이 있어요. 그리고 또 좋은 게 그냥 이렇게 힘을 많이 주지 않고 쓱쓱쓱 해도 색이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쫑비처럼 어린 아기들이 쓰기에 굉장히 적합한 크레파스입니다. 쫑비가 이제 좀 지루해서 이제 물감으로 해볼 건데 이 물만 붓에 묻혀서 여기 하면은 수채화 같은 표현이 되거든요. 얘를 여기다 톡톡톡 담근 다음에 여기다 칠해봐. 우와! 색깔이 나왔어! 옳지, 옳지. 색이 번지지? 쫑비 재밌어?
<laughs> 제가 요즘 나름 다이어트 중인데 아침이랑 저녁을 조금 칼로리 낮춘 식사를 하고 있고 점심은 그냥 일반식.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 워밍업? <laughs> 단계? 정도인 그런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제 친구 중에 진짜 다이어트에 크게 성공한 친구가 한 명 있거든요. 요게 요즘 제일 맛있게 먹고 있는 단백질, 아, 딸기, 딸기 맞아. 단백질 쉐이크라고 해서 추천을 받아서 샀는데 초코 맛이 맛있다고 했는데 저는 그냥 여러 가지 맛 먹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맛 들어있는 걸 샀거든요. 근데 이게 맛있더라고요. 다른 단백질 쉐이크는 맛이 어떤지 몰라서 제가 평가를 감히 못하겠지만 어쨌든 이거 괜찮아요. 제가 다이어트 성공하면 자세한 후기랑 해가지고 찾아올게요. 엄마 이거 해먹지?
응.
오늘은 무슨 맛 먹을까?
뚜뚜 뚜뚜 뚜뚜
오토토, 오토바이?
뚜 뚜.
오토바이? 엄마 이거 열심히 먹고 살 빼야겠지? <laughs> 이렇게 탈탈탈탈. 고마워요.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엄마, 엄마, 엄마.
흔들어봐. 쫑비 흔들어줘. 옳지. 엄청 잘 흔드네. <laughs> 흔들어.
<laughs>
<laughs> 이거랑 제가 요즘 먹고 있는 그런 칼로리 낮은 식품들 다양하게 먹고 있거든요. 샐러드부터 해서 닭가슴살 이 중에 맛있는 것들 있으면 제가 또 따로 추천을 할게요. 원래 전부터 했었는데 영상을 안 찍고 있었어요. 다이어트 실패할 것 같아서. 근데 지금 4, 5일째 유지하고 있어서 이 정도면은 왠지 성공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 응. 뚜껑 닫아줘. 예! <laughs> 여기서 내려갈 생각을 하질 않네요. 쫑비 오리. 오잉? <laughs> 오잉? <laughs> 오리? 쫑비야, 오리? 오리? 맞아, 오리 저쪽에도 있지. 얘는 좀 더 귀엽다, 그지? 이 오리는 귀여워. 귀여워. 오리 뽀뽀. 우와.
쫑비야, 엄마 이제 저녁 준비할 테니까 쫑비 우리랑 잠깐 놀고 있어. 네 해야지.
네.
옳지. 기다리던 택배가 왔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그 아이소이 아이크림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다고 추천을 했잖아요. 그 영상을 아이소이 관계자님이 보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아무튼 빨리 한번 풀어볼게요.
야!
이야! <laughs> 그 영상에서
아빠지. 꼬꼬 뼈.
이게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그 아이크림이 이 제품인데 인텐시브 리프팅 스팟 요거랑 같은 라인의 제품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뼈.
크림이랑 세럼이랑 마스크팩이랑. 제가 이게 사용해보고 영상 통해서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그거 그렇게 바르는 거야? 엄마가 그렇게 발랐어?
그거.
뚜껑.
이.
<laughs> 이 맛에 육아를 합니다. 다이어트 중이라고 알고 있으면서 이렇게 저녁에 닭강정을 사오는 sweet한 남자. 제 다이어트를 망치려고 작정했군요.
맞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겠다.
그치. 지금 막 한 거거든.
너무 맛있다.
그쵸.
딱 5개만 먹겠어.
닭강정 5개, 떡 몇 개?
2개?
좋아.
3개?
좋아.
롯데마트에서 너무 힘들게 해서.
아, 힘들었어?
거기가 지옥인 게 뭐냐면 에스컬레이터로 내려가는데 그 길에 동전 넣으면 되는 놀이기구 있지.
음,
그게 쫙 있어. 처음에 이제 나도 시간 때우러 사실 간 거니까 거기서 충분히 놀아줬다?
음,
보고 또 흥분을 한 거야.
음, 음,
돌아가는 길에. 타겠다고 난리를 쳐서 태웠는데 가자고 하는데 이제 그때부터 화가 난 거지.
음. <laughs> 얘 화나게 하면 안 돼.
오, 카시트에도 막 안 타겠다고 난리 난리.
응. 음,
가는 동안에도 막 소리 지르고.
음. 너 고생했어.
맛있어. 이런 데 애기 맡기고 오지 않는 이상.
애기들 지금 어디 있어, 그래서? 어디 있어? 너도?
너희 집 잘 가나 보다.
아니, 오늘 울었어.
근데 그렇게 울고 들어가서 되게 잘 논대.
맞아, 맞아.
엄마들의 나 수업 때도 들어와서 막, 아, 가기 싫어, 뭐, 엄마, 막 이렇게 해. 들어오잖아. 그러면 우리 오늘 뭐 만들어요? 막 이러면서 엄청 좋아해.
아, 진짜?
어, 완전 좋아해. 어머, 어머, 어머.
걔네 왜 그러는 거야? 그 심리 뭐야?
그런가 봐. 그러니까 뭘 하든 엄마가 옆에서 내가 하는 거 다 봐줬으면 좋겠는 건가 봐.
먹어볼게요. 진짜 고구마 통으로 들어있어. 소스 맛있다.
이게 잘 나온다. 어머야. 너네 최근에 토익 본 적 있어? 아니, 다들 안 봤지? 나 안 봤어.
봐야 돼, 언니?
아니, 이거 오빠랑 얘기하다가 토익을 내가 신청을 해놨거든. 어제구나, 어제 봤어, 얘가. 근데 나 LC보다 잤어. 진짜 표정이
응? 시험 보러 가서 LC를 보다가 잤다고?
LC 보다 정말 졸았어.
<laughs>
잔 건 아니지. 잔 것과 존 건 다르니까.
아, 모의고사를 보다 잔 게 아니고?
아니, 아니.
예! 쫑비 이게 뭐야? 쫑비야 이게 뭐야? 응까. 앉아서 응차. 응. 응차. 응차.
응.
지금 쫑비 자는데 오늘의 택배 얼른 풀어볼게요. 쫑비 머리핀을 좀 구매했어요. 지금 머리핀을 한참 많이 하는 시기잖아요. 근데 맨날 하는 것만 해주는 것 같아서 좀 다양하게 해주고 싶어서 이 운더킹 같은 경우는 머리핀 좀 아시는 분들은 되게 잘 아는 그런 브랜드래요. 저는 그냥 예뻐서 샀는데 이거랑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건 포인트로 한 번씩 꽂아줄 때 쓰려고 샀어요. 지금 같이 만나기로 한 주연 언니가 좀 늦게 온다 해서 여기 골목 구경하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축제를 하고 있더라고요, 서촌에서. 신명난 트로트 가락입니다. <laughs> 직장 다니고 이런 친구들은 어쩔 수 없이 주말에 항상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럴 때는 또 응보시 쫑비를 봐줘야 되고 그래서 조금 미안하거든요. 그래서 주말에는 웬만하면 가족들하고 보내려고 하는데 그래도 한 번씩 저도 이런 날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주말만의 또 바이브가 있으니까. 이 집 대문 되게 예쁘다.
사촌 좋아. 반가워요, 주연띠.
안녕하세요.
네. 아주 급하게 온.
막내야.
<laughs>
들었어. 이걸 톡톡 터뜨려서 또 위에 얹어서 드시라고. 이걸 톡톡톡 터뜨려서 여기다 얹어서 무화과랑 같이 드시.
이건 어떻게 먹으랬더라?
이건 몰라. 기억이 안 나. <laughs> 열심히 들었는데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는다.
아, 진짜 웃겨. 네, 이러고 대답만 열심히 하고.
네, 네. 맛있어.
아, 치즈도 너무 맛있는데?
그러게.
치즈 뭐지?
무화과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응. 무화과 얹어야 진짜 맛있네. 음, 그지?
그렇게 얘기해 주셨나 보다, 아까.
그런가?
나 언니 요즘에 그래도 저녁에는 약간 저칼로리 식단 하고 있어.
좀 줄여. 어, 왜? 너는 날씬한데.
음, 음.
신혼은 저칼로리 안 돼.
아, 그때 살이 좀 찌더라.
응, 응, 응.
나도 그랬어. 근데 그러다가 그 살이 찐 채로 임신을 하는 거야, 보통.
그래, 그렇지.
그러면 더 쪄.
응,
그래서 결혼할 때 몸무게를 그리워하며 평생을 사는 거야.
응. 평생을 사는 거야. 어쩔 수 없어. 나오신 김에 또 여유를 즐기고 계시겠구만. 아버지께서 또 잘.
절대 여유 없지, 언니.
그런가?
그럼 지금 땀 삐질삐질 흘리고 있을 거야.
안 돼, 안 돼. 일로 와, 져줘. 가봐.
홍콩에 놀러 왔어요.
2차로 왔습니다.
2차 필수.
필수예요, 필수. 어, 남맥 너무 좋아.
아유, 맥주라니, 짠!
짠, 짠.
아,
오늘은 테라스인데. 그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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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렇게 시키기 잘한 것 같아.
그래? 아, 이거 치킨에 맥주 딱인데요?
이거 약간 알스에게 딱 좋은 것 같아. 백밀이 있어서. 어. 최고 최고.
너무 좋았어.
맛있다.
맛있어. 잘 가요.
안녕, 또 봐요.
또 봐요.
아니다.
네, 선생님과 함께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선생님? 네. 선물을 좀 줄 일이 있어서 이것저것 좀 찾아보다가 쫑비가 해도 되게 좋겠다 싶어서 좀 이것저것 구매를 좀 했어요. 요거 두 개는 타이거 샌드라고 써있죠. 모래. <laughs> 쫑비랑 잠깐 그 쇼핑몰 갔는데 거기서 이걸 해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쫑비가 여기서 진짜 거의 30분 이상 노는 거예요. 가뜩이나 요즘 모래놀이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밀가루로 만든 좀 안전한 성분이래요. 근데 권장 연령이 지금 쫑비보다 훨씬 높긴 한데 잘 지켜보면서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두 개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엔 요 아이 나띵 프로젝트라는 데서 좀 이것저것 구매를 해봤어요. 옳지. 자, 열어보세요, 상자. 하나, 둘. 이야! 일단 커 보이는 거 먼저 한번 볼게요. 친한 언니 선물 주려고 산 건데 젤리 탈출 놀이 키트라고 글루틴으로 이렇게 젤리를 만드는 거래요. 제가 선물 줄 애기가 7살이어서 딱 연령에 맞을 것 같은 그런 장난감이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우와, 이거 뭐예요? 입욕제. 저 쫑비 씻길 때 이렇게 물 받아놓고 보통 씻기거든요. 같이 노는데 버블이 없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근데 제 거를 해주기에는 약간 찝찝한 감이 있어서 고민을 했는데 거기에 이런 게 팔길래 얘도 성분이 아이들이 안심하고 쓰기에 괜찮은 그런 성분으로 되어 있어서 이 아이도 하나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얘도 비슷한 거예요. 딱 물에 집어넣었을 때 뽀글뽀글뽀글뽀글 막 올라오는 그런 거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쫑비가 물놀이 할 때 되게 재밌어 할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쫑비 걸로 산 거는 바로 요거. 클레이예요, 클레이. 클레이인데 원료가 여기 보면 쌀, 글루텐, 소금 이렇게만 이루어져 있어요. 아직은 클레이 해주기에는 좀 제가 찝찝해서 안 해줬거든요. 근데 이런 성분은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쫑비랑 버블놀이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laughs> 기분 좋아?
이야.
<laughs>
완전 빠졌어, 지금.
다행이다. 좋아해서.